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굉장히 좋은 꿀파밍 하나 들고 왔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꿀이라고 이미 알고 있는 파밍인데요. 알바입니다. 알바. 네, 아르바이트 아니고요. 네, 사원을 지키는 저희의 형제님 알바이십니다. 지키는 게 아니라 기습하는, 네, 그런 멋진 형님이시죠? 네, 기습 컨텐츠인데요. 이 기습 컨텐츠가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사원에 쳐들어갑니다. 와, 저희 무지막지하죠. 네, 저희가 강력하기 때문에 사원 안에 있는 친구들은 저희를 막지 못하는데요. 이 사원을 저희 맵에서 한 12번을 총 쳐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건축가가 2명씩 상주를 하고 있는데 건축가를 그 둘 중에 한 명씩을 작살을 냅니다. 네, 그 작살을 내버리면 반대쪽에 있는 건축가에 맞는 방이 올라가고 나중에 12번 또 12번 동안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방마다 길을 잇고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멋있는 사원 연대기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어딨죠? 제가 어딘가에 있을 텐데요. 네, 이런 멋있는 사원 연대기까지 얻어낼 수 있는데 이 연대기를 이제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작동을 시키게 되면은 저희는 이제 이 사원 안으로 최종 마지막 기습을 하러 가는, 네, 그런 멋있는 컨텐츠입니다. 네, 굉장히 멋있는 컨텐츠인데요. 기습 이름부터 너무 잘 짓지 않았나요? 네, 저희는 들어가는 겁니다. 기습, 영어로는 incursion, 굉장히 멋있죠. 자, 아무튼 이 기습, 이 초보분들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보면은 막 방이 진짜 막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게 또 1tier, 2tier, 3tier 다 있고 이게 뭐냐, 어떻게 해야 되냐 굉장히 어려운데 어려울 거 하나도 없이 제가 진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딱 두 개만 보면 돼요. 타락의 현장 그리고 도리아니의 학회. 자, 타락의 방, 타락의 기폭제를 이어서 타락의 현장으로 가는 하나가 있고 세공사의 작업장, 마법부, 도리아니아로 학회로 가는 하나가 있습니다. 이 타락의 현장은 아이템 더블 컬업이 가능하고요. 더블 컬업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게 저희가 이거 아이템을 타락을 시키면은 뭐 좋은 예시가 없네요. 타락을 시키면, 아, 여기 jewel들 많네요. 네, 이렇게 타락을 시키면은 여기 위에 가끔씩 이렇게 이동방해 면역 이런 거 있죠. 타락 고정 속성 부여가 붙게 됩니다. 근데 이 타락의 방, 타락의 현장에서 이 아이템 더블 컬업을 하면은 저게 두 줄이 붙거든요. 굉장히 좋은 거란 소리죠. 네, spec up에. 그래가지고 시간이 갈수록 점점 비싸지게 되는 게 이 타락의 현장을 가진 사원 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연습해두면은 점점 더 돈 벌 구색이 생기겠죠? 그리고 도리아니의 학회 같은 경우는 스킬잼 더블 컬업이 가능한데요. 이건 무엇이냐? 자, 이 저희가 gem을 보면은 20레벨 20 퀄리티까지 이렇게 올릴 수 있거든요. 쉽게. 근데 여기서 20레벨 20 퀄리티까지 올린 다음에 저 gem 더블 컬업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21레벨이 나올 수도 있고 23 퀄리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게 둘 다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타락을 하면은 gem 레벨이 하나가 올라가거나 퀄리티를 3%까지 총 올릴 수도 있는데 그게 두 개가 동시에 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1레벨 23 퀄리티에 굉장히 훌륭한 gem을 얻을 수 있는 거라서 이것도 시간이 갈수록 점점 비싸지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연습해 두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 간단한데요. 자, 보시면은 진짜 얼마 안 찍었죠. 아, 이 전체 세팅 시끄럽네요. 꺼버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많이 안 찍었는데 지금 사원만 일단 찍은 거거든요. 진짜 그냥 알짜 배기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원만 이렇게 찍어놨는데 이거는 뭐냐? 자, 기습입니다. 기습. 자, 기습이 항상 4개가 등장하고요. 원래는 3개가 등장하는데 이걸 찍으면 4개가 등장하게 됩니다. 맵이 4개가 들 게 3개가 드니까 무조건 찍어줘야 되겠죠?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를 하면은 상주 건축자를 처치 시 살아남은 건축가 방에 해당 업그레이드 등급을 추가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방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반대쪽을 죽이면은 바로 2tier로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비상주 건축자 처치 시 40% 확률로 살아남은 건축자 방의 업그레이드 등급을 한 개 추가해 준다는 건데, 이거는 방을 누가 처치하지 않고 있고 그대로 죽인다면 1tier였던 게 바로 3tier로 갈 수 있는 그런 멋있는, 네, 그런 굉장히 저희에게 도움이 되는 꼭 필요한 그런, 네, 노드입니다. 무조건 찍어주셔야 되고요. 이거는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보물상자가 들어오는데요. 자, 그냥 뭐 이거 그냥 적용시켜도 되긴 하겠죠. 네, 상관은 없습니다. 이것도 발 상점 상인이 등장을 한다고는 하는데 뭐 그냥 찍어주셔도 무방하긴 합니다. 저는 그냥 꼭 필요하진 않아서 뺀 거예요. 근데 하지만 어쨌든 이 친구들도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친구들이라는 점 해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등장 확률은 이렇게 찍어줘야 이게 알바 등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요거는 이제 33%의 확률로 모두가 마법 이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어려워질 수도 있지만 저희는 어차피 어렵다면은 흰색 지도로 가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찍어주세요. 왜냐면은 처치 얻는 시간이 2배가 증가하기 때문에 초보분들 입장에서는 네, 고민을 하고 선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걸 만약에 하나만 빼면은 이게 등장할 확률이거든요. 하나만 빼면은 이 지도에서 알바가 등장할 확률이 100%가 안 돼요. 그러면 저희가 맵을 날릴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까지 찍어줘서 무조건 알바가 등장하게 만들어주고 떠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또 찍고 나면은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남는데 이건 어디다 찍냐? 저희의 영원한 친구 갑충석 있죠? 일로 그냥 다 몰아버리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 사원에서도 이 기습으로 얻는 시간이 2배가 증가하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2배란다. 마법으로 등장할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사원에서 펌핑을 시키고 싶다 하면은 여기 이제 훌륭한 갑충석 있습니다. 이렇게 35%를 더 해갖고 기습 무리 규모까지 증가를 시키고요. 이걸로 이제 갑충석을 또 펌핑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충분히, 네, 그 갑충석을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갑충석 쪽 찍고 가시면 되겠죠? 제가 그러면 한번 이거 나머지 포인트들을 찍고 어떻게 찍으면 좋을지 한번 또 그것까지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일단은 이 정도 이렇게 갑충석, 여기 갑충석, 여기 그 다음에 요것도 두 개 찍어줬고요. 이거는 이쁘게 그냥 다 찍어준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고 나머지 이제 남는 포인트는 서브 컨텐츠를 혹시 원하시면은 그쪽으로 같이 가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환영, 잘 어울리는 컨텐츠는 환영 같은 거는 같이 가면 좋습니다. 왜냐면 환영이 저희가 빨리 밀어야 되는데 기습 자체의 몬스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 기습에서 또 나오는 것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환영 게이지가 굉장히 빨리 차게 됩니다. 기습이랑 환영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컨텐츠라 같이 가셔도 충분히 좋고요. 네, 아무튼 일단 요 정도까지만 하고 나머지 포인트는 자유롭게 찍으실 수 있도록 남겨놓겠습니다. 물론 나머지를 여기 갑충석 쪽에 모조리 쏟아부어서 갑충석이 쏟아지게 할 수도 있고요. 네, 그 정도는 네, 개인의 선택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 찍고서 이제 출발하면 되겠죠? 그리고 참 이거 꼭 찍어주세요. 이 지도 장치가 나중에 지금 쓰지 않더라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진짜 너무 안 모였거든요. 왜 이렇게 안 모이는지 모르겠어요. 저 이거 항상 찍고 했는데 두 개밖에 안 모였네요. 네, 어쨌든 네, 이 기습 자 한번 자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맵은 딱 3개 필요하거든요. 일단은 하얀 맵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이게 돈이 왜 되는지. 아 참, 제가 가격 설명을 드렸나요? 가격 설명 안 드렸죠. 자, 이렇게 이게 있는데, 자, 타락의 현장이 나온다면은 여기 Locus, 영어로는 Locus of Corruption입니다. 제가 이 한글 거래소가 안 돼서 영어로 보여드린다는 점, 네, 안타깝지만 참고해 주시고, 어쨌든 타락의 현장이 나온다면은 바로 자, 이거 잘못된 가격들 3개 있죠. 싸게 팔아넘기고 싶은 혹은 옛날에 올렸던 분들인 겁니다. 하지만 정가는 130 카오스라는 거. 자, 맵 3개에 130 카오스를 땡길 수 있다? 엄청나지 않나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추가 혜택들입니다. 그리고 도리아니의 학회. 도리아니의 학회 같은 경우에는 40 카오스, 45 카오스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45 카오스도 몇 개 없고 48, 49로 올라가네요. 아마 48, 49 카오스가 좀 더 정가 같긴 한데, 자, 어쨌든 이것도 굉장히 잘 팔리고, 네, 이렇게 잘 나간다는 점, 비싸다는 점, 네, 이 두 개가 저희의 목적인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나중을 위해서 이거는 몇 개를 사두시면은 네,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이거는 언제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쓰는 타이밍이 또 따로 있거든요. 네, 아무튼 알려드리겠습니다. 갑충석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대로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딴 것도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대로. 자, 이렇게 저희는 알바가 100%로 나오기 때문에 저 갑충석에서 또 특별하게 좋은 것도 없어요. 그냥 가시면 됩니다. 뭐 사원을 더 좋게 만들어주지 않거든요, 저 친구들이. 자, 이렇게 갑충석 잘 나오죠. 갑충석 찍어놓으니까 와, 두 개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갑충석으로 추가 수익도 올릴 수 있다는 점. 자, 맵이 5카오스, 뭐 지금 5카오스, 10카오스 하나요? 진짜 아무 맵이면 되기 때문에 진짜 막 맵 가릴 것도 없고요. 저도 지금 공원 같은 이상한 맵으로 왔죠, 그냥. 네, 저희는 사원만 딱 4개 돌고 나가면 됩니다. 보스는 잡아줘야겠죠. 그래도 저희가 이제 매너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총주교랑 같이 들어왔는데, 아, 총주교란다. 포식자랑 같이 들어왔는데, 그러면 이 포식자 저거 뭐냐, 24판, 24판을 돌면은 쌓이는 것도 쌓고, 하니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여기서 한번 찾아볼 건데, 초보분들은 이렇게 좀 주변 정리를 먼저 하시고 나서 사원을 천천히 살펴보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워낙 많이 해갖고 바로 기습 입장을 때리고 들어가 버리는데, 자, 여기서 보고, 자, 이렇게 금고실이라는 방이 이게 있습니다. 금고실, 지금 이 잔타피라는 친구가 여기를, 여기죠. 금고실의 설계자 에스타 준티라는 친구가 이 금고실의 주인공인데요. 여기서 그래서 이 친구를, 잔타피라는 친구는 이제 원래 금고의 방을 가지고 있는, 담당하고 있는 친구인데, 저 친구를 이제 죽이면은 에스타 준티의 이 금고실이 금고의 방으로, 아니 보물창고로 업그레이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잔타피를 죽이면은 이 에스타 준티의 방인 금고실이 보물창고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40%의 확률로, 요거 있죠? 40%의 확률로 이게 3tier가 됩니다. 자, 한번 이 친구를 잡아볼게요. 저희가 목표하는 건 뭐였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타락의 방, 타락의 기폭제, 타락의 현장, 세공사의 작업장, 마법부, 도리안이 약해. 이것만 딱 외우고 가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타락의 방 있고요. 세공사의 작업장 있죠. 로또 맞은 겁니다. 이렇게 첫 사원부터 이 두 개가 보인다면은 입가에 미소를 씩 지으시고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저희는 이 두 개의 원하는 게 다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른쪽 위에 있는 친구를 잡으면 되거든요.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앞으로는 사원 뭐 나오는지 볼 필요도 없고요. 그냥 무조건 오른쪽 위에 있는 혹은 어쨌든 1시 방향 혹은 11시 방향에 있는 건축가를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항상 위쪽이 업그레이드고, 아, 이거 멍청하네요. 저 지금 길 안 입고 왔습니다. 뭐 어쨌든 여기 있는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자, 방금 보시면은 1tier였던 게 3tier로 바뀌었죠. 자, 어쨌든 11시나 1시를 잡으면은 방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밑에 이 5시 혹은 7시에 상주하는 건축가를 잡으면 방이 교체가 됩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 항상 업그레이드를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저희는 이제 목표가 타락의 방, 그리고 아까 타락의 현장, 그리고 도리아니의 학회잖아요. 이 떡커방들만 노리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나왔죠. 이거 요거 잡아서 한 방에 이 타락의 기폭제 그리고 타락의 현장까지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저희가 원하는 건 저 두 개밖에 없으니까 다른 방들을 3tier로 만들어 가지고 그 친구들이 안 나오게 만들어서, 이거 죽었죠? 와, 이거 와, 진짜, 와, 이 큰 찬스를 날리다니. 이러면 네, 진짜 슬퍼집니다. 너무 슬퍼요. 아, 진짜 이렇게 슬플 수가 없거든요. 제가 POE 인생하면서 가장 슬픈 날이네요. 와, 타락의 현장에서 죽다니. 그것도 흰맵에서요. 너무 부끄럽습니다 지금. 와, 진짜. 와, 저 스펙 좋거든요? 아무튼 흰맵이라도 방심하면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적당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죽을 수 있다. 너무 방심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저거 진짜 만약에 잡았으면은 바로 떡커방이 나오면서 일단은 그 확정적으로 150 카오스를 먹을 수 있는 거였습니다. 아, 만약에 만약에 나왔으면요. 그러니까 이게 40% 확률이 터졌으면요. 이게 안 터지더라도 다음에는 무조건 만나면 100%니까 좋은데, 아, 진짜 안타깝죠? 어쨌든 자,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가서 업그레이드를 시켰고요. 이 통로의 돌은 뭐냐면은 이 내에서 V를 눌러보면 아니면은 처음에 이제 기습 입장을 하시기 전에 아, 이쪽으로 이어야겠다 하는 거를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이으면은 이쪽이 되고요. 자, 여기 맵 레이아웃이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미니맵입니다. 자, 여기면은 이제 요쪽이겠죠. 요쪽 미니맵 상으로 봤을 때 저기를 가서 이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 돌을 먹었으니까 가서 이으면 되는데, 아, 진짜, 아, 타락의 현장 그걸 죽다니. 이렇게 재밌는 게 있죠. 자, 여기를 이렇게 이으면은 여기 이 두 개의 사원을 잇는 통로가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쪽, 그러니까 자, 여기 이거를 이으면은 이 문이 연결이 됐겠죠? 그리고 이쪽을 이으면은 이 문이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원, 요 레이아웃이 요렇게 이게 왼쪽이고 이게 위쪽이고 이게 밑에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돼 있는데 좀 살짝 틸트가 되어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일로 가면은 요거고 요로 가면은 왼쪽, 일로 가면은 아래쪽인 겁니다. 네, 그래갖고 저희는 방금 이 세공사의 작업장으로 가는 곳을 연결시켜줘서 이제 이 입구에서 아쪼아틀의 정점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멋진 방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제는 진짜 타락의 방도 연결됐고 세공사의 작업장도 연결이 됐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이제 진짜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길도 다 이어졌으니까요. 아, 갑충석 두 개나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죠? 갑충석이 잘 나옵니다. 17tier 지도도 나오고요. 와, 멋있지 않나요? 기습 파밍. 와, 너무 좋은데 이거? 안 하실 겁니까? 이것도 진짜 좋은데요. 역시 이렇게. 아, 근데 아까 진짜 타락 현장 생각만 해도 가슴이 쓰리네요. 자, 어쨌든 참 방금 마저 잡았던 방은 3tier로 됐는지 2tier로 남아있는지는 제가 확인을 안 하고 왔거든요. 자, 여기도 이렇게 V를 눌러보고 뭐 연결해주면 좋으니까 이것도 잡고 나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진짜 근데 보시면은 되게 제가 설명하느라 좀 느려 보이지만 진짜 딱 감이 오시지 않나요? 진짜 빠르게 빠르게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습니다. 맵 3개 하는데 10분도 안 걸리고요. 10분도 안 해서 150카오스를 땡겨갈 수 있다는 점 진짜 좋죠. 네, 자, 이렇게 초보분들은 안에서 V를 눌러서 할 시간이 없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몬스터들을 다 정리하고 이거 뭐죠? 아, 이 친구는 지금 이 사원 보기를 통해서 아, 이 길로 연결해야겠구나 생각을 미리 한 다음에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어쨌든 3tier가 이렇게 두 개나 나왔고요. 이 친구는 40% 버프를 못 받아갖고 2tier로 남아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3tier로 나오면 이 친구들은 이제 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세공사의 작업장 그리고 타락의 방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늘어난 겁니다. 자, 그리고 이 경우가 이제 저희가 이 갑충석 아까 제가 챙겨놓으라고 한 거 있죠. 이거를 쓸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안 쓰셔도 됩니다. 안 쓰셔도 되고요. 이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지금 12개 어느 정도 벌크로 산다고 봤을 때 9카, 12카 이 정도로 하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성공을 하면은 바로 이 45카 혹은 150카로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해줘야 되기는 해요. 아니, 무조건 아닙니다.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귀찮으면은. 근데 해주면 좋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쓰는 건지. 자, 이게 뭐냐면은 최종 건축가가 아이템화된 사원을 떨어뜨리고 그게 이제 방해 등급이 무작위로 변경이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게 여기서 네 번의 기습을 하잖아요. 그쵸? 네 번째 건축가를 딱 잡았을 때 저희의 있는 구조를 기반으로, 그러니까 이 사원이죠. 이 사원을 기반으로 여기 있는 이 방들이 랜덤한 티어로 나오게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타락의 방이 있고 세공사의 작업장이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3tier로 나오면 엄청 좋잖아요. 3분의 1, 3분의 1의 확률로 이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3분의 1의 확률, 3분의 1의 확률이 터지면은 좋겠죠. 예를 들어 수학적으로 봤을 때 둘 다 안 터질 확률은 3분의 2. 자, 3분의 2. 자, 2분의 3 곱하기 2분의 3 하면은 자, 44%의 확률로 안 터지고 56%의 확률로는 터집니다. 만약에 터지면은 150카오스 혹은 45카오스인데 무조건 가야 되지 않나요? 이거는 8.8카오스입니다. 그죠? 수학적으로 봤을 때도 이거는 무조건 해라 라는 게 나오니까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진짜 이렇게 안 하시고 진짜 갑충석 나는 절대 쓰지 않겠다, 난 너무 어렵다, 갑충석은 나랑 안 맞는다 하시는 분은 그냥 가시면 됩니다. 와, 진짜 얼마나 얼마나 좋은가요? 선택이 있습니다. 어차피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이게 운에 맡기는 거기 때문에 가위바위보 연속으로 두 판 지신 적 많죠. 그죠? 살면서 연속으로 두 판 지신 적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제 연속 두 판으로 질 확률이 나오면 딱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자, 어쨌든 저는 한 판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길 연결하기도 귀찮거든요. 그냥 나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있는 건 다 있기 때문에. 아, 방금 옆에 그 상자 나왔던 것 같은데요. 아, 그것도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 저거 저도 모릅니다. 제가 상자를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어갖고. 근데 이제 저 상자의 존재를 알았으니까 다음번에 나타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어쨌든 두 번째, 세 번째 맵. 저는 바로 그냥 기습 입장을 누르고요. 일단 들어가서 여기서 안에서 V를 누르면서 아, 일로 가야겠구나 하고 판단을 하고 바로바로 가는 편입니다. 자, 저는 좀 이제 고인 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느 정도, 네, 사원은 진짜 많이 해갖고 살짝 고이긴 했습니다. 네, 어쨌든 자, 이렇게 들어가서 기습 입장을 하고 대충 정리하다가 포탈이 열리면은 딱 들어가서 이제 바로 그냥 위에 거 족쳐버리고요. 저희는 이미 플랜을 짰으니까요. 여기서 돌 나오면 돌 하고 갈 텐데 뭐 돌 안 나왔으니까 이런 거 상자 있죠. 네, 이런 것도 저주받은 몸을 하시면 좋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네요. 뭐가 나왔죠? 아, 뭐 아마 밖에서 나올 겁니다. 밖에서. 네, 어쨌든 자, 여기서 이제 탕탕탕탕 떨어질 텐데 뭐가 떨어지죠? 갑충석이 떨어졌죠. 자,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에도 이렇게 아, 하나 남았네요. 하나. 자, 하나 더 하고 나가야죠. 무조건 다 이거 4개는 꼭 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맵 레이아웃이 일자인 해안 뭐 이런 맵이 굉장히 좋겠죠? 네, 물론 이런 공원이라던가 뭐 사구 그런 좀 어쨌든 전체 맵을 탐험하기 좋은 정글밸리 이런 맵들도 좋긴 하지만 웬만하면 좀 싼 맵으로 하는 게 더 좋으니까 네, 그렇게 하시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3tier 3tier 3tier가 많아지고 있고요. 그렇다는 거는 다음번에 세공사의 작업장 혹은 타락의 방이 나올 확률이 늘어난다는 거겠죠? 아, 아까 진짜 타락의 방에서 죽은 거 너무 안타깝네요. 이게 진짜 좀 기습을 할 때도 법칙이 있습니다. 진짜 사고는 타락의 방이나 세공사의 작업장에서 일어나요. 항상 사고는. 자, 이것도 한번 열어주고, 오, 이거 많이 있네요. 저주받은 보물이. 어쨌든 여기서 진짜 이 몬스터도 진짜로 원래 많기 때문에 저는 이거 흰맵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없는 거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4개를 잡으니까 아쭈아트리 연대기가 나왔죠. 그럼 보는 겁니다. 과연 가위바위보를 이겼냐? 타락의 방 그대로 있죠? 세공사의 작업장 그대로 있죠? 버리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나갈게요. 저거는 가치가 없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또 남았죠. 이번에도 가위바위보 싸움을 또 한번 해볼 건데, 자, 가보겠습니다. 뭐 이런 거 좋은 거 나오시면 당연히 하셔야겠고요. 자, 마지막 사원 세 번째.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타락의 방 혹은 세공사의 작업장이 나오지 않으면은 저희는 이제 이 사원 저 기회 한 번을 맵 세 개를 잃어버린 거죠. 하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안 나오더라도 저희가 이곳에서 얻는 갑충석과 여러가지 수익들로 충분히 맵 가격은 그냥 갖다 벌거든요. 네, 원래 맵이란 게 그렇습니다. 가면은 맵 이상은 얻는다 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세공사의 작업장 업그레이드 시켰으니까 바로 나가겠습니다. 제발 이번에도 터졌으면 좋겠는데요. 이거 한번 하나하나 연결시키고 갈까요? 그냥 나중에 이 사원을 도시는 분들이 좀 더 편하게 도시도록 연결 하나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나중에 직접 돌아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직접 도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나가면은, 자, 이렇게 과연 40%가 터졌을지 이런 거 앞에 물 뜨고 기도 한번 드리고, 뭐 기독교 다니시면 뭐 예수님, 뭐 불교시면 부처님 한번 기도 드리고 눌러보면은, 자, 3tier. 자, 축하드립니다. 45카오스를 벌었어요. 도리안 예약회가 완성되면서 일단 45카오스는 확정이 됐고요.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팔기도 쉽거든요. 그냥 거래소에 올리면 되다 보니까 진짜 팔기도 쉽기 때문에 다른 거 볼 것도 하나도 없고요. 자, 타락의 방까지 나왔습니다. 와, 이거 이렇게 되면은 더블 corrupt 150 카오스로 갑자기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거든요. 지금 가보겠습니다. 과연 이 사원이 150 카오스, 오, 또 죽을 뻔했죠. 이 타락의 방만 가면은 이렇게 또 사고가 날 뻔하는데 죽으시지 마시고 저처럼, 네, 자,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좀 기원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3tier로 가야 되거든요. 네, 이 방에 좀 뭐냐, 혼자 나중에 심심하시도록, 그러니까 심심하시도록 모든 거를 청소를 하고 깨끗하게 나가겠습니다. 네, 이게, 자, 저희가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고 남들을 위해 좋은 일을 또 해주면 이렇게 방도 연결시켜 주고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의 그 인성에 감동해 갖고 또 좋은 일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네, 자, 가보겠습니다. 과연 좋은 일이 벌어질지.
자, 타락의 방이 2tier가 됐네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안 죽었으면은 3tier가 확정이었잖아요. 이게 이래서 너무 안타까운 겁니다. 하지만 아직 기회가 두 번이나 더 남아있습니다. 자, 두 번 만에 타락의 방에 한 번 더 나오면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회복의 웅덩이 나왔고요. 자, 이런 거 그냥 귀찮으시면 바로 나가면 되는데 다음번에 타락의 방이 나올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것만 잡아주고 가겠습니다. 뭐 연결 통로도 연결할 거 없지만 그냥 가서 한번 연결해 주고요. 자, 방금 잡았죠, 그죠? 보스 잡았습니다. 네, 보스 잡았고요. 자, 나가면은 이제 이렇게 또 3tier가 됐나요? 자, 여기서 코인 하나 썼고요. 다음 마지막 상은 어딨죠? 보시면 돼, 진짜 빠르지 않나요? 이게 진짜 한 로테이션이, 이게 맵 3개가 한 로테이션인데, 한 로테이션을 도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건 뭐 필요 없겠죠? 전쟁구든 이건 쌀 겁니다. 네. 저런 영향받은 아이템은 어차피 그걸로 만들 수도 있고, 오브로도 만들 수 있고요. 자, 갑충석 먹고, 자, 마지막! 아, 안 나왔네요. 이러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가서 처치는 해주고 올게요. 저희가 이제 그거를 해야 되니까. 자, 마지막 그것까지 아마 처치를 해야 나온다고 돼 있으니까 아마 죽으면 안 줄라나요? 설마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자, 이렇게 하고 나가면 사원이 하나가 또 떨어지게 됩니다. 자, 기다려야 돼요. 조금 기다리면은 사원이 땅 떨어졌죠. 자, 과연 여기서는 가위바위보 두 번 싸움을 이겼을지 비겼을지 졌을지 보겠습니다. 자, 타락의 태풍은 아니고요. 도리아니아케 나왔습니다. 자, 이걸로 지금 12카오스 2개, 24카오스를 투자를 했지만 지금 45카오스를 뽑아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해야겠죠, 그죠? 자, 이걸로 지금 이거 두 개를 통해서 이게 지금 벌크로 샀을 경우에 12카오스로 볼 수 있는데 12카오스 2개, 그러니까 24카오스를 통해서 45카오스를 뽑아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좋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원 12개의 기습을 완료해갖고 이렇게 멋있는 도리아니아케가 하나 더 있죠. 이거를 완성을 시켰기 때문에 사원 연대기를 작성해갖고 이거를 이제 파시면 됩니다. 자, 팔아볼까요? 자, 여기서 이제 요런 데다 이제 넣고 팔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45카오스로 올려놓으면은 아마 진짜 금방 팔릴 겁니다. 은근히 되게 이거 잘 많이 사가거든요. 딱 보시면 여기 그냥 도리아니 학회만 딱 이렇게 해놨죠. 그죠? 45카오스도 아니네요. 49카오스네요. 지금 보니까 48, 49카오스니까 45로 해놓으면 진짜 바로 나갈 것 같거든요. 47, 48, 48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알바런의 뭐 거의 전부는 아니지만 99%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 두 개만 타락의 방이랑 도리아니아케 이 두 개만 딱 노리고 이렇게 도시면은 진짜 금방금방 먹으실 수 있어요. 저 두 개가 동시에 있는 게 아니라면은 이 갑충석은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수지타산에 안 맞습니다. 저 두 개가 동시에 방금 저처럼 뜰 때만 저거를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무튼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진짜 이거는 돈이 될 수밖에 없는 파밍이거든요. 이 제가 방금 보여드렸듯이 이 타락의 현장이랑 도리안 이야기가 정말 잘 나옵니다. 진짜 로테 두 번당 한 번은 무조건 나온다고 보면 돼요. 둘 중 하나가. 방금 두 개가 다 나올 뻔했죠? 아, 둘 다 다 있을 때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둘 다 다 있으면 얼마냐? 뭐 아마 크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아마. 네, 이렇게 140, 150칸데, 네, 이게 크게 다르진 않고요. 그냥 이 Locus of Corruption, 어쨌든 이 타락방이 진퉁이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이구, 근데 가격이 좀 내려갔나요? 어쨌든 120 카오스네요. 네, 120 카오스로 바뀌었습니다. 네, 어쨌든 이거는 점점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저는. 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이제부터 사람들이 떡코에 환장해갖고 조금이라도 더 spec up을 하기 위해서 지금 거기다 제작 시즌이잖아요. 지금 제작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열심히 만들어 놓은 아이템들을 떡커를 하고 싶어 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이라고 봅니다. 네, 아무튼 이 아쪼아틀 4번 런으로 꿀 한번 빨시고, 네, 다음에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잼떡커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직접 왔거든요.
아, 이거
이거 제가 직접 캔 맵이죠. 네, 보시면은 제가 이거 아까 직접 캔 겁니다. 근데 한번 볼게요. 제가 할 만한 게 있나? 뭐 딱히 없어 보이고요. 아, 이게 5레벨 됐으면은 이 각성잼 떡커 하면 진짜 맛있는데 기가 막힌데, 그죠? 그거는 못하겠고, 연쇄번개는 이미 타락이고, 뭐 이거 해보겠습니다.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를 떡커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걸 눌러갖고 여기 이렇게 누르면은 21, 23이 돼야 되는데, 자, 퀄리티만 3%가 늘었습니다. 괜찮거든요. 치명타 피해 배율이 1% 늘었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corrupt를 두 개를 동시에 시킬 수 있는 그런 겁니다. 21, 23을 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챌린지까지 깼네요. 정력적인 뭐죠? 네, 방금 보면은 정력적인 어쩌고가 깼는데, 자, 정력적인 미덕 이거 있습니다. 자, 이거 하세요. 자, 그러니까 한 번은 해야겠죠? 챌린지가 있으니까 점점 더 비싸질 겁니다. 와, 이거 몰랐네요. 자, 이거 어쨌든 자, 무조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